스캔들 한 번 없던 배우 송승헌 씨가 드디어 짝을 만났습니다. 이 사실은 중국의 한 매체가 송승헌 씨의 데이트 모습을 공개하며 알려졌는데요. 열애 상대는 바로 대륙의 여신 배우 유역비. 그녀가 송승헌 씨와 같은 차를 타고 상해에 있는 자신의 별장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한 매체가 포착을 한 건데요.
近日，刘亦菲、宋承宪被爆出一组二人同回别墅见家长的照片，二人被目击到深夜同车回到豪宅见家长，异国恋情疑似曝光。当天，刘亦菲和宋承宪被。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아세요? 두 사람은요 이미 키스까지 나눈 사이입니다. 최근 촬영한 영화 제3의 사랑에서 연인으로 호흡을 맞춘 두 사람, 영화 촬영을 계기로 인연을 맺었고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는데요.
네, 제 3의 사랑 영화 이후에 네, 자주 보지는 못했으나 자주 연락을 했었고요.
네, 네, 네,
네, 좋은 감정을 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고요.
네,
네, 뭐 기사가 나온 것처럼 양가 부모한테 인사하고 결혼을 얘기하는 단계는 전혀 아니에요.
네.
그렇다면 송승헌 씨의 마음을 사로잡은 핑크빛 열애설의 주인공 유역비 씨는 과연 누구일까요? 올해 28, 중국을 대표하는 미녀로 불리는 13년차 배우, 드라마 신조협녀, 영화 천녀유혼 리메이크판 등에 출연, 제2의 왕조현으로 불리며 중국에서 현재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대세 여배우입니다.
송승헌 씨는 일단은 그러면 어떤 스타일 이상형이세요?
좀 착한 여자. <laughs> 뭐 그렇게 신경 안 써요.
자, 승헌 씨, 그 말 믿어도 될까요? 착해서 반했는데 얼굴까지 이쁜 여자친구 유역비 씨. 그래서일까요? 얼마 전 송승헌 씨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는데요. 바로 배용준, 박수진 씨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의 모습을 보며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게 들었다고 했습니다.